북유럽 감성 주방을 위한 예쁜 주전자 4종을 비교 분석합니다. 다양한 용량의 주전자를 살펴보고 장단점을 알려드립니다. 5위입니다. 북유럽 감성 법랑 주전자를 놀라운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2.5L 용량의 화이트 컬러로 주방 분위기를 화사하게 만들어줍니다. 57% 할인된 가격으로 특별한 주방 아이템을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4위입니다. 바겐슈타이거 IH 스텐 케틀팟 2L을 놀라운 70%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고 주방 분위기를 더욱 멋스럽게 만들어줄 거예요. 지금 바로 득템하세요. 3위입니다. 키체라 전기주전자가 놀라운 할인 혜택으로 깔끔한 화이트 디자인에 37% 할인된 가격으로 만나보세요. 2만원도 안 되는 착한 가격에 주방의 품격을 높여보세요. 2위입니다. 퀸센스 센싱 IH 인덕션 스텐 주전자를 특별 할인가로 만나보세요. 튼튼한 304 스테인리스 스틸 소재의 3L 대용량으로 넉넉하게 사용 가능합니다. 세련된 실버 디자인으로 주방 분위기를 더욱 밝게 만들어보세요. 지금 바로 9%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 1위입니다. 바겐슈타이거 IH 스텐 케틀팟으로 주방 분위기를 바꿔보세요. 1.5L 용량의 70% 파격 할인가로 만나볼 수 있는 절호의 기회. 튼튼한 스텐 소재로 오래 사용할 수 있으며 지금 바로 26,900.